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주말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외출하기 좋은 봄날 기온이라고 하는데요. 어제였죠. 십팔 일부터 거리두기 전면 해제를 예고한 만큼 이제는 일상으로 복귀가 한 발짝 더 다가온 느낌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 오월 말경 출시되는 팰리세이드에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북미 전용 기아의 텔루라이드 역시 십삼 일 뉴욕 오토쇼에서 상품성 개선 모델을 최초로 공개했었죠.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국내 출시되는 팰리세이드 대비 관심도가 떨어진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거기다 더 뉴 팰리세이드의 변화만큼 더 뉴 텔룰라이드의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한 것도 한몫한 듯한데요. 더 뉴 팰리세이드의 경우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의 변화는 거의 full change급 느낌이 들 정도로 과감하고 대담해졌다는 평이 있는 반면 더 뉴 텔룰라이드의 경우는 기존의 모던하면서도 강인한 스타일은 계승하되 블랙 컬러 technical 패턴을 적용한 tiger nose 그릴은 그닥 큰 변화를 느끼기에는 부족했다는 평입니다. 그래도 자세히 살펴보면 기존의 양쪽 헤드램프를 감싸던 주황색 디알엘 램프는 삭제가 되고 두 줄의 세로 형태의 디알엘과 세로 방향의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의 변화가 있습니다. 또한 기아의 신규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속성 중 하나인 자연과 조화되는 대담함이 반영된 전면의 tiger nose 그릴 역시 좀 더 오프로드스럽게 변화되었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워낙 더 뉴 팰리세이드의 전면 인상이 강렬하게 바뀌다 보니 상대적으로 변화가 약하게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이전 모델인 팰리세이드와 텔루라이드를 놓고 비교해보면 확실히 텔룰라이드에 대비 팰리세이드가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강했다면 이번 부분 변경 모델에서는 반대로 텔룰라이드가 상대적으로 전면의 인상이 팰리세이드 대비 다소 약해 보이는 느낌으로 역전된 것 같습니다. 두 차량 다 부분 변경 모델인 만큼 측면에서의 변화된 모습은 거의 없는데요. 그러기에 휠 디자인의 변화를 통해 상품성 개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이죠. 또한 거의 변화가 없었던 실망이 조금은 컸던 더 뉴 팰리세이드의 리어였지만 더 뉴 텔룰라이드는 어떻게 변화하였을까요? 더 뉴 텔룰라이드 역시 거의 변화가 없는 듯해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기역자 모양의 tail lamp가 범퍼 아래까지 연장시킨 느낌으로 좀 더 웅장한 모습을 연출하려 한 듯한데요. 기존에는 범퍼 reflector가 가로형으로 있었죠. 그 외에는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큰 변화는 못 느끼겠습니다. 다만 더 뉴 팰리세이드의 캘리그래피에 들어가는 wide 엘이디 보조 제동등 모습은 텔룰라이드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공개한 대표 이미지 사진이라면 분명 최상위 trim일 텐데 말이죠. 이 부분만 놓고 보면 텔룰라이드보다는 팰리세이드의 리어가 조금 더 디테일에 신경을 쓰긴 한 것 같습니다. 아참, 텔룰라이드 역시 hidden type rear 와이퍼는 적용되지 않았는데요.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의문점으로 남네요. 아마도 full change를 위해 남겨놓은 숙제 같은 것일까요?
더뉴 팰리세이드의 실내 인테리어 변화는 어찌 보면 외장의 변화보다도 더 높은 소비자들의 점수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텔룰라이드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십이 점 삼 인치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고 슬림한 송풍구와 Saturn chrome garnish를 crash pad 좌우로 가로지르게 배치해 시인성을 높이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기존의 분리된 디스플레이 모습에서 텔룰라이드가 더 큰 변화를 느끼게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텔룰라이드 역시 중앙과 양쪽 사이드 끝에 분리된 형태의 송풍구가 하나의 일직선 느낌으로 더뉴 팰리세이드의 변화와 동일하게 바뀌었습니다. 다만 텔룰라이드는 북미 전용 모델인 만큼 국내 공조기 디스플레이 창이 터치식으로 들어가는 더뉴 팰리세이드의 내수 전용과 달리 물리적 버튼으로 들어가죠. 더뉴 팰리세이드 북미 전용도 공조기 디스플레이 창이 터치식이 아닌 물리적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knob 형태의 변속기는 이번만큼은 다이얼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지만 그대로 나왔는데요. 이 saddle brown 컬러의 실내 인테리어 사진은 얼핏 보면 모하비 실내가 보이기도 하네요. 기아 텔룰라이드의 강점은 팰리세이드보다 더 큰 차체도 한몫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더 뉴 텔룰라이드의 전장은 오천 밀리미터, 전폭은 천구백구십 밀리미터, 전고는 천칠백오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구백 밀리미터로 커다란 차체 크기를 바탕으로 일 열부터 삼 열까지 탑승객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기존과 비교하면 전장이 일 밀리미터 정도 줄고 전폭이 이 밀리미터 정도 늘어난 셈인데요. 더뉴 팰리세이드의 전장은 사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칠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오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 밀리미터로 전장이 십오 밀리미터 정도 길어졌다고 합니다. 텔룰라이드를 많이 따라잡았는데요. 하지만 아직 전폭에서는 십오 밀리미터 차이가 있죠. 그래도 이번 더뉴 팰리세이드의 전면 디자인의 변화로 오히려 더 wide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뉴 텔룰라이드 역시 outdoor life를 즐기는 소비자들을 위해 X라인과 오프로드 특성을 강화한 엑스프로 두 가지 신규 adventure ready trim을 추가로 선보였는데요. 더뉴 팰리세이드는 오프로드 전용 엑스알 trim이 추가가 되었죠. 우선 X라인 trim은 라디에타 그릴, front skid plate, rear 범퍼 garnish 등의 dark metal 컬러가 적용돼 강인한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이미지를 구현해냈으며 정글의 나무와 사막의 거친 질감에서 영감을 받은 X라인 전용 외장 컬러인 Jungle Wood Green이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브릿지 타입의 roof rack과 이십 인치 전용 휠에는 블랙 high glossy를 적용해 견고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으며 후면부에는 X라인 전용 배지를 추가해 X라인만의 차별화된 가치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신규 adventure ready trim인 엑스프로는 X라인에 아웃도어 특화 기능을 더 추가한 trim으로 전용 십팔 인치 블랙 휠과 콘티넨탈 all-terrain 타이어를 적용해 어떠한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하며 삼 열 luggage room에 백십 볼트 인버터를 추가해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시에도 활용도를 더욱 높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뉴 팰리세이드의 신규 엑스알 trim이 한 개인 것에 반해 두 개의 신규 trim 추가로 다양성 면에서는 텔룰라이드가 더 나아 보입니다.
더뉴 텔룰라이드의 안전 편의 사양으로는 지능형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적용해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아웃도어 life를 즐길 수 있도록 하였는데요. 전방 카메라 또는 내비게이션 제한 속도 조절해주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편리한 주행을 돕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등이 신규 적용이 되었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와 도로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주행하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더뉴 팰리세이드 역시 이번에 새롭게 적용되었다고 하네요. 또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추월시 대향차, 측방 접근차, 회치조향 보조 등으로 새로운 충돌 방지 보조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더뉴 팰리세이드 역시 지금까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 안전보조 기능이 새롭게 추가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마트키 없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차량 출입과 시동 원격 제어가 가능한 디지털 키가 더뉴 팰리세이드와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엘티이 기반 최대 다섯 명까지 접속이 가능한 차량용 와이퍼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등을 새롭게 적용해 사용자들의 이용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더뉴 팰리세이드에 새롭게 추가된 rear view 엘이디 룸미러 디스플레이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에 대한 설명은 보이질 않는데요. 하긴 미국은 워낙 땅덩어리가 넓어서 국내처럼 좁은 주차 공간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등이 쓸 일이 많지 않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은 둘 다 출시 이후 처음으로 상품성 개선 모델로 돌아온 더뉴 팰리세이드와 더뉴 텔룰라이드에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이번 변화의 승자는 더뉴 팰리세이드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게 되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Yo, I think about others way before myself, yeah. I guess that's why I feel like I go through hell, damn. Wasting time on your dreams instead of mine, yeah. About to turn this franchise around on a dime, man. It's all about finding your right state of mind. It's all about turning the worst into fine. It's all about time and the work and the climb. From the thirst we will rise, I'm immersed in this life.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